아직 저녁 식사를 하기엔 이른 시간이지만 동북아 문화관광 미식축제 활동 장소인 세기광장은 이미 미식가들로 붐빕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뜨거운 여름밤을 맛으로 채워보려는 인파 속엔 먹방 달인인 저도 섞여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훈춘시 세기광장 동북아 문화관광 미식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 축제에서는 중국, 러시아, 조선, 한국, 몽골, 일본 등 6개 나라의 200여 가지 특색 있는 음식들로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음식 탐방을 시작해볼까요?
삼강 명성에서 만나 6개 나라가 함께하는 성대한 연회를 즐기자는 주제로 개최된 이번 미식축제에는 80개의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지난해에 비해 21개의 부스가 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저것도 탐나는데요. 맛나는 음식에 홀려 걸음을 옮기는 사이 어느새 외국 미식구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수많은 고객들이 줄지어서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음식인지 저희와 함께 가볼까요?
키가 훤칠하고 멋지게 생긴 러시아 남성이 현란한 솜씨로 음식을 만듭니다. 조선족 전통 음식인 전과 비슷한 이 요리, 저도 몰래 군침이 스르르 도는데요. 그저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 음식이 바로 비로크라고 하는 러시아의 전통 음식입니다. 그럼 제가 먼저 살짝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음식은 진짜로 담백하면서도 아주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게 앞에는 벌써 저와 같은 미식 애호가들이 즐비하게 늘어섰습니다.
那个嫩嫩的，里面味道还可以，挺清淡的，挺好吃啊，挺好吃。
挺好吃的。
给我来两份。
러시아 핫상에서 온 이들, 러시아 전통의 맛을 그대로 선보이려고 재료도 직접 러시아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Блины с вареньем, блины с ветчиной и сыром и блины с яйцом.
훈춘, 자르비노, 속초 항로의 개통과 더불어 무역 교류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 속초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푸짐한 먹거리를 갖고 이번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지금 이 미식축제에서 선보일 상품이 어떤 상품입니까?
아, 요 한국식 된장국이거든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이제 저희 강원도 속초에서 또 홍게가 산지고 그래서 홍게 된장국이라고 해서 요거 하나 좀 들고 나와.
네.
원래 작년에는 이제 고추장, 홍게 고추장이라고 해서 그걸 들고 참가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좀 확, 뭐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좀 하시다 보니까 좀 저희 아시다시피 뒤에 보시면은 좀 이번에 많이 가져와서 이렇게 많이들 맛보였으면 좋겠다 해서 좀 새로운 상품인 된장국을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국문을 나서지 않고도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것이 이번 음식축제의 특징인데요. 우리 연변의 특색 음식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 조선족 전통 음식 부스에도 인파가 끊기지 않았습니다.
이번 미식축제에서 선보이게 될 주요 상품은 어떤 것입니까?
주요 상품은 여기 컵케이크하고 여기 속에 넣어지는 꽃떡이라고 합니다.
떡과 케이크에 꽃 모양을 내는 숙련된 솜씨가 보는 사람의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손님들은 만드는 과정도 구경하고 맛도 체험하느라 떠날 념을 않습니다.
你好，你们知道这是什么吗？
这不是米糕吧？是吧？
对，
是咱们朝鲜族特色的一个食品，是不是？
对，那你们喜欢吃朝鲜族民族？
非常喜欢，特别喜欢吃，好吃好吃。
<laughs> 好吃吗？네, 그럼 사장님께서는 이번 미식축제를 어떻게 알고 참여하게 되었습니까?
작년에 제가 한번 와봤는데 너무 사람들이 인기가 많고 해서 이제 나도 내 떡을 한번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기회에도 혹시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까?
예, 충분히 많죠. 다음 기회도. 여러 도시에도 많이 참여하고 싶고 이제 많이 저희 떡집 알리고 싶습니다.
네. 네.
여러 나라의 다양한 특색 먹거리가 다투어 모습을 드러내는 가운데 조선족 민족 복장을 차려입고 우리의 전통 음식을 파는 어린이들의 부스가 유난히 눈길을 끕니다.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 뭘 팔고 있습니까?
지금 떡을 팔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떡을 팔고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 팥떡도 있고, 저기 국수 순대도 있으며, 저기 김발도 있습니다.
많이 팔았습니까?
네, 김밥 100개 다 팔았습니다.
몇 명이서 나왔습니까?
모두 12명이 나왔습니다.
아, 네.
이들은 훈춘시 제1실험소학교 붉은 넥타이 애심바자회 친구들인데요. 자기들 절로 만든 잎살만두, 찰떡, 김밥, 김치 등 조선족 전통 음식을 갖고 이번 축제에 참가했습니다. 이렇게 번 수입은 생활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을 돕는 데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식절은 우리 훈춘에서도 한 가지 브랜드 활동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학교 내부에서도 바자회를 자주 엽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애들이 손수 만든 김밥 그리고 떡을 갖고 나와서 우리 힘으로 팔아보고 이 돈을 모아서 우리 학교 빈곤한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우리 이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팔고 싸고 하는 이 과정에 우리 학생 동무들이 사교성을 배우고 사회 적응력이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둠이 내리자 세기광장 중앙에 설치된 화려한 조명과 음향시설이 개막식의 림박을 알립니다.
네, 이제 곧 동북아 문화관광 미식축제 개막식이 펼쳐지게 됩니다. 백청강, 변영화 등 우리 민족의 유명 가수와 외국의 초대 가수들로 무대가 펼쳐질 텐데요. 자, 그럼 개막식 현장으로 들어가 봅시다.
맛있는 먹거리에 그윽한 문화 향연까지 러시아, 한국, 조선 등 여러 나라의 멋진 문예 공연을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뿌듯하고 이번 이 축제를 처음 참가해보는데 제 생각보다 너무 이제 무대도 너무 멋있고 정말 상해에서 참가했던 이런 이제 큰 이벤트보다도 못지않게 너무나도 잘 돼서 너무 멋있고 이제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 네. 그러면 혹시 미식들도 즐겨보셨습니까?
예, 맛있대요.
네.
너무 맛있대요.
네. 你们是从哪里来的？
Мы из Москвы.
啊，你们是怎么知道到这儿来有参加这个活动的？
Мы совершенно случайно узнали об этом мероприятии, и мы очень рады, что нам удалось сюда попасть.
啊，是吗？那你们参加这个活动感觉怎么样？
Это очень хорошее мероприятие, и я думаю, что если это мероприятие каждый раз повторять, то туристов будет больше.
백청강 등 우리 민족 스타 가수의 열띤 무대는 현장 분위기를 고조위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참여하게 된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런 훈춘에서 페스티벌 같은 거 예전에 제가 살았을 때는 거의 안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크게 엄청 세계적인 페스티벌을 하니까 되게 새로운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페스티벌, 푸드 페스티벌이 앞으로도 쭉 잘 나갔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훈춘 분들이 이렇게 많이 또 더운 날씨에 와주셔서 또 응원하고 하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첫째, 여기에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길림성 관광발전위원회와 훈춘시 인민정부에서 주최한 이번 미식축제는 훈춘의 지리적 우세를 살려 다원화된 음식 문화를 융합시키고 관광, 문화와 미식의 유기적인 결합을 통해 동북아 특색 관광 브랜드를 구축함으로써 훈춘의 지명도를 높이는 데 취지를 두고 2년째 진행되어 왔습니다.
这次美食节主要是对珲春，文化旅游方面起到一个推动作用。尤其是现在我们珲春在争创全域旅游示范城，也是为这个做个铺垫。这个活动我们准备年年都要搞，要把这个牌子要做大，而且呢做亮，作为我们珲春的一个品牌。
4일 동안 지속된 이번 동북아 문화관광 미식축제는 총 22만 5천여 명의 관광객을 끌었고 1억여 원의 관광 수익을 실현했는데 지난해에 비해 33.4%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번 축제는 동북아 관광 자원을 더 한층 발굴했을 뿐만 아니라 동북아 여러 나라의 우정과 문화, 경제 합작을 촉진시켜 훈춘시, 나아가 우리 연변의 음식 문화 산업의 발전 및 문화관광 브랜드 구축에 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